안녕하세요. 초등교사이자 서울대 의대맘 이경현입니다. 아이마음 읽는 엄마, 교육정보 읽는 엄마 1부 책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부는 책 제목 중에서 아이마음 읽는 엄마에 해당되는데요. 10개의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1장은 공부, 인생, 전부, 그리고 아이런인데요. 아이들에게 공부를 하라고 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 스스로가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 1장에서는 아이들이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다짐할 수 있게 공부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해주고 공부를 하도록 유도하기 위한 외적 동기와 내적 동기 이용법, 세상에 공짜는 없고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노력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2장 공부 잘하는 머리는 따로 있다에서는 뇌과학적 이론을 근거로 공부를 잘하기 위한 노하우에 대해 알려줍니다. 복습하는 요령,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의 비결, 긍정적인 기분으로 공부하는 것, 최적 각성 상태, 음악을 들으며 공부하면 안 되는 이유, 설명의 중요성, 뇌는 승리의 쾌감을 기억하기 때문에 성공의 경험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이 다른 책들과 다큐멘터리, 실험 결과 등 객관적인 이론에 기반한 공부 잘하는 방법에 대한 원리를 알려줍니다. 3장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에서는 아이가 공부를 잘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지력은 IQ를 말하는 게 아니라 상식을 풍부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심력은 유혹을 이기는 마음의 힘, 어떤 일에도 동요되지 않는 마음의 근육 기르기, 마지막으로 체력이 있어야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스트레스와 슬럼프, 멘탈 관리 방법 등에 대한 엄마가 도와줄 수 있는 노하우, 시간과 친구의 중요성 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4장 엄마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는 아이가 공부를 하려면 엄마의 건강이 중요하다는 것, 극성과 지성의 차이, 가화만사성, 아빠의 역할, 엄마의 정보력, 자녀 친구 엄마들과의 관계 등에 대한 소장님과 저희 엄마로서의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5장 엄마가 꼭 알아야 할 심리학은 엄마가 알고 실천해야 하는 자녀 교육법을 심리학 용어를 이용해 설명했습니다. 자존감, 회복 탄력성, 1만 시간의 법칙, 학습된 무기력, 부모와의 거리, 여러 사례를 들어서 아이를 위해서 엄마가 해주어야 하는 실천 방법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6장은 과목별 공부법으로 국어, 수학, 영어, 과학, 사회 과목 공부법에 대해 썼는데요. 제가 여러 선생님들을 만나서 직접 인터뷰도 하고 여러 책들도 봤습니다. 또 손소영 소장님 아들과 저희 아이들을 가르치셨던 학원과 학교 선생님들께 부탁을 드려서 과목별 공부법 원고를 받았어요. 그래서 전문 선생님들이 짚어주는 공부법으로 그 팁을 넣었고요. 아들이 과목별 공부법 팁도 써주었습니다. 사회는 아들이 수능에서 탐을 안 봐서요. 국제고 서울대 간 친한 언니 딸이 사탕 공부법 팁도 쏴주었습니다. 과목별 수능 필수 과목과 선택 과목, 출제 범위, 문제 유형 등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7장은 내신 시험 공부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가 아들과 중학교 때까지 내신 시험 공부를 같이 계획하고 공부한 내용을 물어보고 시험 본 후에 틀린 문제 확인을 하고 했거든요. 그때의 일화와 내신 시험을 어떻게 계획하고 공부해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이 나와 있어서 6장과 7장은 자녀분이 직접 읽어보면 도움이 될 거예요. 8장은 선행에 대한 내용인데요. 선행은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합니다. 내 아이에게 맞는 선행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 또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립니다. 9장은 사교육에 이용당하지 않고 이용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엄마들을 만나면 어느 학원에 다녔는지, 어디가 좋은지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기도 한데요. 아이마다 맞는 학원, 지금 그 아이가 해야 하는 사교육이 달라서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엄마가 내 아이 성향과 필요한 사교육을 알고 올바르게 사교육을 선택해야 합니다. 엄마들을 이용하는 사교육의 실체와 올바른 사교육을 선별하는 안목을 기르는 노하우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10장은 아이가 공부를 잘하기 위해 중요한 5가지를 뽑았는데요. 학교 생활과 인성의 중요성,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최우선으로 두는 가정환경, 비교하지 않고 내 아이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 내 아이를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 몰입의 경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1부는 이렇게 제가 엄마들을 만나서 상담하고 강연했던 내용들, 엄마들이 궁금해하시고 질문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대입을 치른 엄마로서의 경험과 20년 이상 경력의 초등교사로서의 사례, 여러 책과 다큐멘터리에서 본 것들의 내용을 섞어서 썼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2부의 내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